음. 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또 우리 손장단, 젓가락장단 이제 오늘 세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은 약간 어, 그레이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것만 하면은 뭐 젓가락장단은 끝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음, 자, 예, 기존에 했던 거는 되게 좀 천천히 됐는데 오늘부터는 조금 예, 예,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되겠죠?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왼손 한 번에 오른손 두 번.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되겠어요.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이렇게 될게요. 음, 쿵 따라 쿵 따 이렇게 우리 장구를 치면 원래는 합따라 쿵 따예요. 합따라 쿵 따, 예. 쿵 따라 쿵 따, 예. 합따라 쿵 따, 합따라 쿵 따, 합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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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이렇게 하셔도 되고, 지금 우리는 합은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장구가 아니니까. 쿵 따라 쿵 따, 쿵 따라 쿵 따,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요 리듬을 위주로 음, 지금은 연습이니까 될 수 있으면 제가 다른 걸 안 치고 요걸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쿵 따라 쿵 따, 쿵 따라 쿵 따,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한번 해보세요. 쿵 따라 쿵 따, 쿵 따라 쿵 따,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쿵 따라 쿵 따, 쿵 따라 쿵 따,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크게 안 어렵죠? 예, 요거를 일단 우리가 손으로 하고요. 나중에 제가 젓가락으로 하면은 어떻게 소리가 바뀌는지 훨씬 더 소리가 좀 강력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까맣게 깔아놓은 거는 마우스 패드예요. 그래서 소리가 약간 흡수되는데 요런 소리죠. 예, 실제로 약간만 거울에만 나가도 뭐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자, 손장단 한번 이제 음악에 맞춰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노래가 다 저작권에 <laughs> 걸려서 어, 제가 일단 요 걸릴지 안 걸릴지 모릅니다. 예.
서울 가는 십이열차에 기대 앉은 젊은 나그네 시름 없이 내다보는 창밖에 기적이 본다. 비단 비단살이 지나고 보니 그래 끊지 못할 순간 때문에 기적도 목이 메어 술을 높이 우는구나. 이별의 부산정거장.
눈보라 휘날리는 바람찬 흥락부두에 또 불러봐 불러봤다 찾아를 금순아 어디로 가고 길을 잃고 헤매였던가. 피눈물을 흘리면서 필사기도 나 홀로 왔다. 일가 친척 없는 몸 지금은 무엇을 하나. 이내 몸은 국제시장 장사치기. 금순아 보고 싶구나. 고향 꿈도 그리워진다. 영도다리 난간 위에 초승달만 외로이 돈다.
아니 이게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빨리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에, 노래가 엄청 빠르네요. 어, 기왕 이렇게 빨리 할 것 같으면 이걸 안 해도 됩니다. 되게 어.
똑딱손 기적소리 젊은 꿈을 싣고서 갈매기 노래하는 말리 고향 내 사랑 그립고 안타까워 울던 안녕 희망이 꽃구름에 둥실둥실 죽은다.